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핫한 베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가수 소유가 이 베개를 사용하고 꿀잠을 자서 아주 극찬을 했었던 그 베개예요. 바로 나즘베개, 경추 베개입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의 패키지로 결혼, 집들이 선물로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나즘베개 신제품 출시 리뉴얼 팩으로 수면 습관에 따른 두 가지 타입의 경추 베개를 런칭했어요. 이 제품은 수면 중 옆으로 자거나 움직임이 많으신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L타입의 제품입니다. 나즘베개는 대학병원 경추 전문의 강경중 교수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해서 만들었습니다. 의학적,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경추 정렬로 특허까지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정말 믿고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실제로 많은 의사들도 사용하고 있고 추천하고 있는 베개라고 합니다. 낮은 높이와 상부 흉추를 눌러 척추의 올바른 정렬을 하도록 도와 수면의 질을 높여줍니다. 사용하기 전에는 베개가 너무 낮은 거 아닌가 싶다가도 금방 적응이 되더라고요. 높은 베개를 사용하게 되면 목에 무리를 많이 줘서 목 건강에 좋지 않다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낮은 베개는 높이가 약 팔십 밀리미터 정도로 베개가 기본적으로 낮아서 목에 전혀 부담을 주지 않고요. 부드럽게 목을 받쳐주니까 편하게 꿀잠을 잘 수 있어요. 수면 중 가장 이상적인 자세를 유지하도록 도와주는데요. 그래서 건강과 편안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다니 정말 최고입니다. 뻐근한 목과 허리로 고통받거나 숙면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낮은 베개, 경추 베개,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나즘베개는 경추 전문의가 직접 만든 진정한 낮은 베개입니다.